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나스닥은 0.58% 정도 상승했고 S&P 500은 0.88% 상승 등 양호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 와중에도 애플과 테슬라의 경우는 조정을 받으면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애플의 경우는 3%로 마감해서 망정이지 사실 주가는 제프리스 측에서 아이폰의 새로운 모델 수요가 약해졌고 그에 따라 매출액 또한 약해질 것으로 예측된다는 이유로 rating을 hold에서 underperform으로 하향 조정시키면서 무려 219달러까지 하락하였는데요. 이 과정에서 애플은 여기 RSI를 29를 갱신하고 있는 상태인데 애플이 30 언더의 RSI 수치를 보여준 것은 여기 이렇게 24년 3월 이후로 처음이기 때문에 그만큼 애플은 기술적 관점에서 정말 과매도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애플은 기술적인 관점에서 정말 과매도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요. 그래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워렌 버핏의 경우는 223.35달러에 애플의 주식 비중 25%를 매도하고 나갔고, 그때가 딱 여기 이때인데 워렌 버핏이 매도를 한 다음에 애플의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자 대중들은 또 워렌 버핏을 조롱하였는데 지금 이렇게 다시 돌아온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생각해서 투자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플은 여기까지였고요. 그럼 이제 테슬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또한 쉬운 날은 아니었습니다. 0.57%로 하락해서 다행이었지 실제로 주가는 406달러까지 이렇게 내려가면서 굉장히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테슬라가 이렇게 하락했던 이유는 취임 1일차에 전기차 우대 보조금 폐지 검토를 내렸기 때문입니다. 사실 트럼프가 전기차 우대 보조금을 폐지하겠다라고 말한 것은 새로운 뉴스가 아닙니다. 이미 당선되기 이전부터 공약으로서 말해왔던 것인데요. 이러한 부분이 단기적으로는 전기차 시장 자체에는 수요 악화로 좋지 않을 수 있겠지만 어제도 공유드렸듯이 테슬라의 경우는 이미 47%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고 보조금이 폐지된다고 하더라도 경제적 규모를 갖고 있어 가격적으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다라면은 리비안이나 루시드는 이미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보조금 없이 차를 저렴하게 팔 수가 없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고요. 미국 기업이 아닌 현대 기아차 또한 매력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테슬라가 시장 점유율을 점거해 나감으로써 장기적으로는 테슬라에게 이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경우는 하락했다가 0.5%의 하락으로 마감을 한 반면 리비안의 경우는 헤드앤숄더의 패턴을 이렇게 만들면서 6.47%나 하락을 했고요. 루시드 또한 6.84% 하락하면서 마찬가지로 큰 조정이 뒤따랐습니다. 전기차 보조금이 사라질 것이라는 소식에 반대로 수혜를 보는 기업들은 당연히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GM과 포드였는데 이에 따라서 GM은 5.73% 상승하면서 여기 이 갭을 바라보고 있고요. 포드는 2.46% 상승을 했지만 이렇게 바닥을 시작으로 계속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확실히 전기차 보조금 폐지로 인해서 확연하게 수혜를 받는 기업과 피해를 받는 기업이 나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테슬라 또한 100% 전기차 기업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좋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전기차 기업들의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는 와중에 테슬라의 저가형 모델 Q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25년 상반기에 출시가 되면서 출고량은 이렇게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26년에는 더더욱 출고량이 이렇게 높아지면서 시장 점유율은 더 이상 47%가 아니라 50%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망에 따라서 매출액 또한 여기 25년을 시작으로는 좋은 성장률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꾸준히 좋은 실적을 이러한 흐름대로 보여준다면 특별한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여기까지는 테슬라와 전기차 보조금 철폐에 대한 분석이었는데요. 조금 더 주식시장 내에서 일어나는 메카닉 측면에서 보고자 합니다. 어젯밤에 저는 멤버십분들 상으로 테슬라 미드나잇 업데이트를 통해서 공유드렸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440과 450달러에도 콜옵션이 많이 위치해 있지만 마찬가지로 430에서 435의 영역에도 제법 빼곡히 콜옵션들이 잡혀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포지션이 말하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430에서 435의 콜옵션들은 수익 실현을 함으로써 주가를 여기 아래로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나, 만약 440 위로 올라간다면 440의 콜옵션 또한 수익 실현에 동참해서 하방압력을 마찬가지로 가한다는 의미로 여기 이렇게 콜옵션들이 빼곡하게 잡혀있으면 주가가 올라가기가 힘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가가 올라가는 모양의 옵션 포지션은 대부분의 위치에서 수량은 매우 적되 이렇게 한쪽의 위치에서 콜옵션의 수량이 집결되어 있을 때 높은 가능성을 두고 바라볼 수 있는 것인데요. 450에 이렇게 많이 모여있긴 하지만 주가의 상승을 저지할 수 있는 장애물들이 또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많이 잡혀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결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고 홀드하면서 지켜보겠다라고 어젯밤에 분석드린 것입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 기준으로 옵션 세력들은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놓았는가라는 것인데요. 그 부분은 제가 오늘 오전에 멤버십분들 상으로 편하게 지켜보자는 분석을 이렇게 남겨놓았으니 혹시라도 꾸준히 테슬라 트래킹하면서 투자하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고정 댓글을 언제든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오랜만에 테슬라의 주가와 기관 매수자들의 상관관계를 보고자 합니다. 여기 빨간색은 기관 매수자들의 숫자이고요. 남색은 테슬라의 주가로 잘 보시면은 진폭이 다를 뿐이지 그래도 동일한 상관계에 움직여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테슬라가 480달러에 여기 이렇게 위치해 있었을 때는 gamma squeeze가 풀리면서 조정을 받는 모습을 이렇게 보였었는데, 그것에 비례해서 실제로 테슬라를 매수하는 기관들의 숫자 또한 여기 1685에서 1633까지 떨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정도 잠시 테슬라를 매수하는 기관들의 숫자는 1633에서 1675까지 늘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테슬라 또한 424달러까지 약간 반등을 한 상태입니다. 테슬라를 매수한 기관들의 숫자는 지금 1675개로 기관들의 숫자는 전고점으로부터 11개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수치로 다시 이렇게 매수세가 따라 붙었습니다만 아직 주식은 그 정도만큼 오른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일단 많은 기관들이 실적을 앞두고 이렇게 매수를 했다는 것은 결코 나쁜 것은 아니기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잘 바라보고자 합니다. 이제 실적까지 거래일 기준으로 약 6일 정도가 남았는데요. 6일이란 기간 동안 테슬라의 주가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간에 방향성은 결국 실적의 결과에 따라 달려있는 만큼 실적 전 움직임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저의 경우는 멤버십분들께 공지를 드린 대로 1월 9일과 1월 15일 테슬라가 지금보다 더 저렴할 때 추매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더더욱 조바심 낼 필요는 없는 상태로 만약 실적이 잘 나온다면은 1월 9일과 1월 15일 매수해놓은 부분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반대로 혹여라도 실적이 잘 안 나오는 경우에는 상황에 맞게 제가 바라보고 있는 여러가지 지표들을 추적해가면서 또 교집합적으로 좋은 조건을 보여줄 때 추매를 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밤에도 매번 했던 것처럼 테슬라 미드나잇을 통해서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와 신서학개미 텔레그램에 분석을 미리 공유드릴 예정이 되겠고요. 아무쪼록 안전하게 좋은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